자, 1은요. 다음과 같이 분수 2분의 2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2 나누기 2는 1이잖아요. 근데 요 밑에 있는 2를요, 제가 이렇게 써볼게요. 3 빼기 1은 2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써놓고 보니까 오른쪽 아래에 1이 보이죠? 그 1을 또다시 제가 2분의 2라고 바꿔볼게요. 가능하겠죠, 그쵸? 그래놓고 제일 밑에 있는 2를 또다시 3 빼기 1이라고 바꿔보겠습니다. 또다시 1 등장한 것을 2분의 2라고 바꿀게요. 그걸 또 3 빼기 1로 바꿀 겁니다. 언제까지 할 거냐? 제가 끝에 점점점이라고 찍어놨죠. 이 점점점 한다는 것은 무한히 많이, 무수히 계속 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론적으로 이 오른쪽에 있는 분수는요, 위에는 2, 2, 2, 2, 2, 2, 2, 2가 계속 반복되고 밑에는 3, 3, 3, 3, 3, 3, 3, 3이 계속 반복되는 다음과 같은 형태를 얻게 됩니다. 비슷한 논리로 이번에는 제가 2에 대해서 얘기해 볼게요. 2는 분수로 표현하면 1분의 2입니다. 이제 이 분모를요, 3 빼기 2라고 바꿔볼게요. 똑같은 방식으로 계속할 겁니다. 보시다시피 얘도 위에가 2, 2, 2, 2, 2가 반복이 되고 밑에는 3, 3, 3, 3, 3, 3이 반복이 됩니다. 무한히 끝없이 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은 결과적으로 이러한 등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있는 연분수는 2라는 것이죠. 우리 아까 오른쪽에 있는 연분수가 뭐라고 했어요? 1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번엔 2래요. 따라서 1과 2는 같다는 겁니다. 선생님, 아까 1을 유도하는 연분수는 마지막에 빼기 1로 끝나고 2를 유도하는 연분수는 마지막에 빼기 2로 끝나니까 다른 거 아닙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연분수라는 건 뭐다? 끝없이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는 빼기 1로 끝나잖아요. 빼기 2로 끝나잖아요. 라는 일은 발생하지 않아요. 그냥 한없이 위에 2, 2, 2, 2, 2, 2, 2, 밑에 3, 3, 3, 3, 3, 3이 끝없이 늘어질 뿐인 것이죠.